안녕하세요. 전기자동차 이해 및 진단하기 강의를 맡은 한국폴리텍대학 전기자동차과 김용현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일 강 전기자동차 구성 요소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전기자동차 구성 요소에서는요, 다음과 같이 전력제어기, 완속충전기, 감속기, 모터, 고전압 배터리 팩, 고전압 정션 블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전력제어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전기자동차의 두뇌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전기자동차의 모터의 속도를 조절해 주고요. 그 다음 고전압 배터리로부터 받은 직류 전력을 교류 전력으로 전환해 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고전압의 전압을 저전압인 십이 볼트로 감압시키는 기능도 하기 때문에 전기자동차에서는 가장 중요한 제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완속 충전기인 오비씨가 있습니다. 원보드 차저라고 해서요. 우리가 완속 충전을 진행을 할 때 들어오는 교류를 직류로 변환해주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는 전력이 변환되기 때문에 다량의 열이 방출됩니다. 따라서 이 완속 충전기는 외부의 냉각수를 통해서 안에 냉각 파이프를 이용해서 내부를 적절하게 방열 시스템으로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감속기가 있습니다. 감속기는 영어로 decelerator라고 해서요. 모터가 발휘하는 최대 토크의 특성을 적절하게 낮춰서 속도를 높이는 기능을 갖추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전기자동차는 기존의 내연기관은 다르게 변속기가 삭제되고 이 감속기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모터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전력이 공급되게 되면 최대 토크로 회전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감속기를 통해서 최대 토크를 바로 스피드, 즉 속도로 바꿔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터가 있습니다. 이 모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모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바로 내부에는 고정자와 회전자가 있어서 회전자에서는 배터리로부터 들어오는 전력을 이용해서 회전 자기장을 만들고, 내부에는 로터가 있어서 이 로터가 회전하면서 바퀴로 동력을 전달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모터가 가지고 있는 특성에 따라서 출력 특성이 결정되는데요. 자동차를 만드는 제조회사에서는 이 모터의 특성을 어느 부분에 초점을 맞추냐에 따라 모터의 토크나 모터의 속도의 균형을 잡고 적절한 밸런싱을 가지고 차량의 특성에 맞게 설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고전압 junction block이 있겠습니다. 고전압 junction block은 내연기관을 공부했을 때 여러분들이 junction box에 대해서 공부하신 적이 있을 겁니다. 즉 전력이 어, junction block을 통해서 집중화되고 이 junction block을 통해서 각각의 이 전력을 소모하는 쪽으로 전력을 공급하게 되는데요. 뒤에 있는 고전압 배터리 팩으로부터 받은 전력을 이 고전압 junction block으로 일 차적으로 유입이 되고, 고전압 junction block을 통해서 각각의 고전압을 쓰는 부품으로 전력이 유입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내연기관에서는 에어컨을 구동할 때는 엔진의 동력을 이용해서 벨트로 전달을 받아서 에어컨 컴프레셔를 구동했지만, 전기자동차에서는 에어컨이 삭제되면서 바로 이 컴프레셔를 구동해야 되는 주체는 전력을 이용한 구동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고전압 junction block을 통해서 배터리 팩으로부터 경유된 고전력이 바로 컴프레셔를 회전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전기자동차의 에너지 소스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고전압 배터리가 되겠는데요. 이 고전압 배터리 팩은 차량의 하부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시장에서 가장 많은 고전압 배터리 팩의 소재는 리튬 계열을 기반으로 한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리튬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특성의 밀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차량을 주행할 수 있는 정도의 소재를 이용해서 바로 전기 자동차를 구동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전압 배터리 팩 내부에는 다양한 안전장치가 있습니다. 이것은 차후에 차시에 여러분들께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전기자동차 모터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기자동차 모터는 엔진에 회전하는 동력원을 만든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전기자동차에서 실질적으로 출력을 만들어내는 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 전기자동차의 모터에는 내부에 회전을 담당하는 로터 코어가 있고 그 주변을 stator core가 감싸고 있습니다. 즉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전력이 이 stator core를 통해서 공급이 되면 회전 자기장이 만들어지고 이 회전 자기장에 의해서 로터 코어가 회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이 모터는 삼상 교류 모터가 되겠습니다. 삼상 교류 모터는 바로 다음과 같이 U상, V상의 해당하는 이 삼상이 만들어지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배터리로부터 나오는 전력은 기본적으로 디씨, 직류입니다. 그렇다면 직류를 삼상으로 변환시켜야 되는데요. 그 역할을 담당하는 게 바로 이 파워 모듈 내의 아이지비티라는 소자입니다. 아이지비티 소자는 Insulated Gate Bipolar Transistor의 약자입니다. 우리가 어, 일 학기 때 여러분들이 강의를 충실하게 배웠다면 트랜지스터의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 배우셨을 텐데요. 트랜지스터의 원리 중에 하나인 스위칭 원리가 있습니다. 즉, 이 아이지비티도 그러한 트랜지스터와 똑같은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되겠는데요. 단지 이 아이지비티는 고전력을 스위칭할 수 있는 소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즉, 다음과 같이 세 쌍, 여섯 개의 아이지비티 소자가 고전압 배터리로부터 받은 직류 전압을 스위치 on/off를 통해서 교류로 전환하고 만들어진 이 삼상 교류가 다음과 같이 모터의 스테이터에 공급이 되면서 회전자기장이 만들어지고 이를 통해서 교류 모터가 회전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모터로부터 전달받은 동력을 감속시키는 감속기 구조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모터로부터 들어오는 동력이 입력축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퍼스트 감속기하, 첫 번째 감속기하를 통과해서 적정한 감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 세컨 감속기하를 통해서 두 번째 감속이 이루어져서 바퀴 쪽으로 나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는 차동장치가 있는데요. 내연기관에서 존재하는 차동장치, 즉 변속기에 삽입되어 있는 차동장치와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차동장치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시죠? 여러분, 디퍼런셜 기어라고 해서요. 차가 선회할 때 안쪽 바퀴와 바깥쪽 바퀴의 속도차를 적정하게 배분해서 차가 안정적으로 코너링할 수 있게 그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여러분 차동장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전기자동차 감속기는 모터로부터 들어오는 동력을 two stage, 약 두 단계에 걸쳐서 감속을 시키고 최종적으로는 차동기어를 통해서 바퀴 쪽으로 동력을 배분함으로써 전기자동차를 안정적으로 코너링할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는 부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감속기를 처음 접하셨기 때문에 조금 어렵거나 당황하실 수는 있지만 그 구조는 변속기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부품이 없기 때문에요. 굉장히 간단한 구조로 작동된다는 사실 명심하시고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기자동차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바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소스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각 나라 메이커의 전기자동차에 각각의 특성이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이 전기자동차 배터리는 차량 하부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하부에 장착되어 있어서 이 배터리에서 발생되는 고출력을 앞쪽에 있는 엔진룸의 모터나 앞서 언급해드린 이피씨유나 오비씨 쪽으로 전력을 공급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외부의 충격에 의해 내부에 있는 셀을 보호하기 위해서 강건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고요. 또한 외부의 수분이라든지요, 각종 열에 의해서 발생되는 어떠한 이물질이나 온도차에 의해서 발생될 수 있는 다양한 환경 조건 내에서도 내부에 있는 화학 반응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밀폐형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배터리는 차량 하부에 장착되어 있지만 외부 환경 주행 조건에서도 안정되게 전력을 공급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하부에 있는 배터리가 공급되는 전력을 통해서 앞쪽에 있는 모터가 최종적으로 구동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배터리는 이 내부의 충전과 방전 과정을 거치면서 방열과 발열 작용을 반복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배터리 내부는 공랭 또는 수냉 방식으로 적정하게 냉각을 해줘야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 제일 강 전기자동차 구성 요소를 마치겠습니다.